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햇빛이 있긴 한데 저 멀리에 있는 옛날 집 한 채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옛날 집을 찾는 저만의 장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저의 장비예요. 보이시죠? 이게 저의 미니망원경. 멀리서 전 차가 없기 때문에 도보여행을 하는 사람이에요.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몇 킬로씩 걸어다니면서 십 킬로미터 걸어다니면서 옛날 집을 찾는 거죠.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저 집이 앞에 보이시죠? 희미하지만 저 집이 포착이 돼서 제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아주 뭐 풍경도 좋고 두 개의 집이 있는데 하나는 두 개 다 옛날 집인데 왼쪽에 있는 파란색 지붕은 좀 아무래도 약간 리모델링을 했고 바로 앞에 있는 헌집은 옛날 그대로의 집이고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보신 다음에 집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주변 풍경은 아주 좋아요. 봄에서 지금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라 한창 지금 모내기가 끝나고서 밭농사가 바쁜 지금 시기죠. 아, 옆에 있는 길도 예쁘다. 저쪽에 한번 이따가 한번 내다봐야겠는데 길은 항상 호기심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 아, 집도 진짜 오래돼서 이런 운치를 보는 재미예요. 옛날 집은. 여기는 하나는 지금 정면으로 보는 건 양철 지붕, 요 바깥에 저 왼쪽에 있는 거, 왼쪽은 슬레이트 지붕. 가까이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대문짝이고 빈집으로 추정이 돼요. 보니까 냉장고가 뭐 밖에 나와 있네. 야, 이건 뭐야? 옛날에 이거 뭐 푸기도 하고 좀 편해서 똥도 풀 때 이런 걸 막 푸기도 했는데 똥 푸는 바가지네. 긴 거. 참 오랜만에 보네. 흙도 다 보이고 흙이 그냥 된장처럼 보이네. 소파도 나와 있고 작은 문도 보이고. 아, 여기서 보니까 또 폼이 좀 나네. 괜찮네. 한번 집은 사방팔방으로 다 봐야 돼요. 한번 쭉 돌아가면서만 함께 구경하도록 할게요. 네, 이거 뒤뜰의 풍경이에요. 뒤뜰. 와, 저 뭐야? 저 굴뚝이야 뭐야? 와, 저 뭐 진짜 한번 가까이 가봐야겠는데요. 이 빨간 것도 굴뚝, 저 뒤에 있는 것도 옛날 굴뚝 같은데. 야, 이거 완전 문화재급이네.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진짜 굴뚝이야. 가까이 갔을 때는 저 나무, 나무가 굴뚝으로 보였나 했는데 가까이 가면 가서 보니까 나무가 아니에요. 다 흙이야 보니까. 한 느티, 느티나무 이런 거 나무가 잘리면 이런 모양새를 갖는 경우도 있거든요. 나무가 아니에요. 와, 이게, 이게 굴뚝이었어. 야, 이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이런 굴뚝이 있네. 참.
굴뚝이 잘린 거죠. 위에가 더 있었겠지만은 굴뚝이 잘린 거예요. 야, 시골 여행 많이 했지만 이렇게 굵은 굴뚝은 처음 봐요. 둘레가 둘레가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도 넘겠네. 예, 집 뒤에서 보시는 거예요. 뒤뜰에서 보는 옛날 집의 모습. 아, 옛날 집 나무 창살 정겹다. 이 문 열어놓으면 뒤에서 산바람이 들어와서 집안을 아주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시절이 있었겠죠. 예, 뒤뜰은 이런 식으로 아주 뭐 풍경 좋죠 뭐. 예, 진짜 집은 사방팔방으로 봐야 재밌어요. 아까 그 굴뚝이랑 같이 집을 보는 거죠. 옆에 있는 요거는 좀 약간 살아오면서 약간 증축을 한 거예요, 증축. 야, 진짜 기와, 진, 아, 기와가 아니라 스레트 지붕 진짜 높다 높아. 예, 좀 더 가까이 가서 옛날 물건들이 좀 밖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요거 양철 지붕 바깥채, 방금 보신 요거 스레트 지붕 안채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바깥채는 옛날에 어르신들이 사시다가, 어르신이 사시다가 돌아가시면은 바깥채는 좀 표현하자면 방치해버려요. 포기해버리고 안채 살다가 또 안채 살다가 나머지 가지고 살다가 또 도시로 이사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이거 보세요. 크, 집들의 뼈, 뼈가 다 드러났네. 가만히 짝부터 해서, 야, 진짜 이런 건 옛날에 시골 가면 많았죠. 이거 다 딱 펼쳐 놓고서 그냥 농산물, 아니 뭐야, 곡식도 말리고, 여기는 좀 창문도 좀 저렴하게, 그 당시에 좀 저렴한 스타일로 어쨌든 해놓은 거예요. 좀 일반 시골집하고 좀 다르네. 이거는 밖에서 밀어 올리는 거야. 보통 옆으로 이렇게 당기는 건데 이게 좀 특이한데요. 아까, 아까 옆에 그 길 뭐가 있을까 궁금하다고 그랬잖아요. 한번 그래도 가보죠. 뭐가 있는지. 딱 이렇게 보면 뭐 짠 하고 나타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희망이 크면 실망이 크다. 아마 별거 없을 거예요. 그냥 한번 이렇게 가서 그냥 허벌판 같은 풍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건 없고 이렇게 이런 그래 풍경, 어, 이런 풍경도 좋죠 뭐. 네, 저 앞에 있는 집은 이 집하고 이 집 구경할래, 저 집 구경할래 하면 당연히 요 집 구경하죠. 그래서 저 집은 특별하게 안 봐요. 어, 굴뚝이 진짜 인상적이다. 여러분 방금 보신 집 내부가 그래 좀 보이네요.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죠. 마당의 모습이라든가 이런 거. 옛날 풍경이면 그대로 있죠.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 구경을 또 잘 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